아침 일찍 큰 배낭 짊어지고 집을 나섭니다. 상쾌한 공기와 모처럼 등에 맨 배낭에 제 마음에도 봄꽃이 활짝 핍니다. 십여 분 언덕길을 걸어 도착한 곳은 동네 빨래방입니다. 세탁기가 없어서 이렇게 가끔 빨래방을 이용합니다. 가득 쌓였던 빨래통이 비워지면서 저의 밥배도 함께 비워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른 점심을 먹어야겠습니다. 빠르고 간편한 닭갈비 볶음밥입니다. 소분해 두었던 이케아 베지볼도 함께 준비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때로 기억합니다. 지훈이라는 이름을 가진 친구가 있었습니다. 윤기나는 까만 머리에 커다란 까만 눈동자를 가진 아주 예쁘게 생긴 친구였습니다. 천방지축 왈가닥이었던 나와는 달리 지훈이는 차분하면서도 착하고 공부도 잘했습니다. 어느 면으로 보나 저와는 많이 달랐던 친구였습니다. 같은 동네에 살고 아빠들 직장이 같아 부모님들끼리 알고 지내셨고 무엇보다 지훈이가 우리 반으로 전학 오면서 자연스럽게 가까워졌습니다. 일 년도 채 안 되어 지훈이가 다시 다른 학교로 전학 갔기에 사실 지훈이와 친구로 지냈던 시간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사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 친구를 기억하는 건 그때는 몰랐지만 성인이 된 후 알게 된 집단 심리, 집단 행동이라는 단어가 지훈이를 떠올리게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반 왕따였다고는 할 수 없지만 지훈이는 반에서 가장 인기 없는 학생이었습니다. 인형처럼 예쁘게 생기고 늘 상냥한 아이였는데 지훈이를 좋아한다는 남학생은 한 명도 없었습니다. 공부도 잘하고 참 착했는데 반 여학생들은 곧잘 지훈이 험담을 했습니다. 나도 지훈이를 좋아했다기보다 내가 지훈이에게 친구가 되어주고 있다는 사실에 왠지 모를 우월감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늘 궁금했었습니다. 객관적으로도 지훈이는 뭐 하나 나무랄 것 없는 아주 예쁘고 똑똑하고 착한 아이인데 반 친구들은 왜 지훈이를 좋아하지 않을까 하고요. 얼마 후 지훈이는 전학을 갔고 저는 엄마를 통해 지훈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전학 간 첫날부터 아이들에게 엄청 인기를 얻으면서 반장으로 뽑혔다고요. 인형처럼 생겼다며 특히나 남학생들이 아주 좋아한다고 했습니다. 맞아, 그래야지. 그게 맞는 거지. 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반과 지훈이가 전학 간 학교 새로운 반에 무엇이 다르기에 똑같은 지훈이를 두고 이리도 상반된 반 학생들의 반응이 있었던 걸까요? 한 집단의 분위기와 특성은 그 구성원들의 성향이 골고루 반영되어 만들어지는 걸까요? 아니면 특정 소수에 의해 결정되는 경향이 강한 것일까요? 어쨌든 지훈이가 우리 반을 떠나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되어 참 다행이라 생각했습니다.